위험성은 어느 정도?
그거는 벌전을 <laughs> 받아본 사람만이 알지만 신의 벌전은 굉장히 무서워요. 인생 벼락이죠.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 이 집에 옛날에 할머니 모셨는데 왜 단지 다 엎어놨어? 뭐 그래가지고 불을 확 싸질렀다. <laughs> 요즘 말로 싸질렀어요. 그냥 지르면 안 돼. 풍지박살이 났다. 그럼 원인은 벌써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듣기만 해도 무서운.
오늘은 비도 오고. <laughs>
선생님, 지난번 영상에서 이제 신의 벌전 어떤 걸까요, 선생님?
네. 네. 신의 벌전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조상이 예전에 많이 이렇게 공줄을 닦고 빌고 닦고 칠성의 그런 업이 내려오는 집안이 하대 후손 자리에서 그 공이 끊어졌을 때도 벌전이 올 수가 있고, 신의 어떤 기운이 강한 어떤 가정 문전에서 예를 들어서 어떤 탈을 낸다, 뭐 산소 이장탈이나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들어도 벌전이 들 수 있고, 저희 같은 이제 이런 무속의 길을 잘못 가서 신당을 모셨다가 퇴송을 시킨다든지, 일반인들이 시주를 모셔놓고 다시 엎는다든지, 보통 버린다 그러잖아요. 업을 모셨는데 잘못 모셔서 뭔가 뒤집어진다는 현상을 하듯이 그런 과정을 겪게 되면 100% 신의 벌전이 들어오게 되죠.
위험성은 어느 정도?
그거는 벌전을 <laughs> 받아본 사람만이 알지만 신의 벌전은 굉장히 무서워요. 뭐 예를 들어서 좀 심하면 3대 내리, 집안 풍파, 그리고 갑자기 내려오는 단명, 급살, 뭐 자식이나 누가 집에서 미쳐서 어떻게 나간다든지, 그러니까 이제 정신이 나간다라는 거죠. 뭐 그런 케이스도 있고, 신의 벌전이 오다 보면 자기 인생에 보면 사람으로서 어떤 의지로 살 수 있는 부분들이 거의 꺾이는 현상들도 있어요.
그런 신의 벌전을 딱 직격탄을 맞았을 때 다시 어떻게 돌릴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건가요?
일단은 원인 해결책을 찾아야 되죠. 어디서부터 무엇이 벌전이, 이게 조상의 업보에서 내려오는 건지, 아니면 우리가 뭐 사주에 어떤 살을 타고 날 때 분명히 조상에서 탈이 나신 분들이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뭐 부모하고 자식 간의 천륜에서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또 뭐 신을 모셨다가 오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지금 어려움을 호소하고 이렇게 여기저기 많이 물으러 다니시더라도 답을 못 찾으신 분들이 많아요.
네.
예를 들어서 할머니가 모셨는데 무당을 하시다가 어느 날 만약에 할머니가 막 그래가지고 불을 확 싸질렀다. <laughs> 요즘 말로 싸질렀어요. 그냥 지르면 안 돼. 근데 그 이후로 집안이 풍지박살이 났다 라는 거를 후손들이 들어 들어 또 알아요. 그럼 원인은 벌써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면 보통 이렇게 구청을 열든가 어떤 원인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이제 신령님전을 모셔놓고 구청을 열어서 그 대에서부터 이제 풀고 내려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신벌전이 잘못 오면 귀병빙의도 같이 오게 됐어요.
듣기만 해도 무서운.
오늘은 비도 오고 <laughs> 네, 맞아요. 신벌전은 우리가 멀쩡히 살아있는데 하늘에 벼락을 맞은 형상. 근데 그 벼락은 실제로 맞는 게 아니라 인생 벼락이죠.
막 우환이나 풍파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신의 벌전을 맞고 온 사람이 선생님께 상담으로 하러 온 적도 있나요?
아, 그럼요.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 이 집에 옛날 할머니 모셨는데 왜 단지 다 엎어놨어? 뭐 그런 케이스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벌전은 신의 벌전만 있는 게 아니에요. 조상의 벌전도 있고 업의 벌전도 있고, 더 깊이 가자면 뭐 전생하고 연결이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예를 들면 그런 벌전이 내리게 되면 일반인들이 초월하는, 상상을 초월하는 <laughs> 어떤 풍파우환이 닥칩니다.
네.
무섭습니다.